뭐 하고 있었어?
너네 계곡 간다며 공주 수영복 골라주고 있었지.
비키니를 입는다고 너가? 어? 아니, 수린이 진짜 자신감 넘치는 것 같아서.
둘 다 학생회였지.
응. 고유미 시끄러 죽겠어 진짜.
네가 더 시끄럽거든.
유미도 있더라고. 난 둘이 그렇게 친해졌는지 몰랐거든.
종치겠다. 들어와.
공주, 이따 톡해?
그렇게 기념일 일일이 챙기고 그러면 질려해. 공주 성격이면 더 그렇지.
그러냐?
그나저나 너도 참 여유다. 이 시기에 연애라니. 아줌마는 아셔? 정선 공주랑 둘이 갔어? 하긴 동아리도 같고 관심사도 비슷하고. 너 긴장 좀 해야겠다. 공부랑 연애 둘 다 잡으려다가 둘 다 놓칠 수도 있어. 하나, 둘, 셋. 보자, 보자. 아, 왜 이렇게 빵떡같이 나왔어.
뭐래? 얼굴 겁나 작은데?
아닌데. 나 어제 엽떡 먹고 잤단 말이야.
난 이렇게 엽떡 먹고 자도 마르고 이쁘다.